안녕하세요. 한달란트 작가입니다. 오늘은 구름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종이에 물을 묻혀줍니다. 그래야 자연스럽게 번질 수 있어요. 하늘을 평붓으로 칠해주는데요. 둥근 붓도 괜찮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평붓을 선호해서 평붓으로 하늘을 좀 많이 칠하는 편입니다. 저는 노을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래쪽은 분홍빛을 칠해줄 거예요. 자, 그 다음 구름입니다. 구름은 휴지나 천으로 닦아내줍니다. 하늘 칠한 부분이 마르기 전에 닦아야 해요. 좀 마른 것 같으면 휴지나 천에 물을 묻혀서 닦아주셔도 괜찮습니다. 노을 지는 부분이니까 그 위에 분홍 구름을 그려보겠습니다. 아랫부분에 살짝 보랏빛으로 명암을 넣어줍니다. 구름을 더 넣고 싶어서 휴지로 더 닦아줬어요. 너무 진하네요. 이럴 때는 구름에 물을 더 묻혀준 후에 물감을 칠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산을 그려볼게요. 이 아래쪽은 구름이에요. 구름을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경계선은 물을 묻혀서 풀어줍니다. 저는 밑그림을 잘 안 그리는 편이라 물감으로 들어가면서 자리를 잡아주기도 합니다. 여기도 구름을 그려줄 거라서 자연스럽게 물감이 올라가도록 미리 물을 묻혀줍니다. 자연을 그릴 때는 자연스러운 게 중요합니다. 노을이 좀 연한 것 같아서 더 칠해주려고 물을 묻혀줍니다. 물감을 칠해준 다음에 주변부를 물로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자연스럽거든요.
위쪽도 좀 더 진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더 칠해주겠습니다. 여기도 물로 풀어줍니다. 미술하는 사람들한테는 풀어준다는 게 무척 자연스러운 말인데 처음 듣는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. 네, 제가 SNS를 보다가 이해할 수 없는 미술 배울 때 용어들이라고 짤을 봤는데 그때 아, 이런 말이 일반 사람들한테 생소할 수 있구나 싶었습니다. 저는 혼합재료를 좋아해서 묘사할 때는 색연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. 네, 아직은 안 말라서 색연필이 종이에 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드라이기로 말려줍니다. 달을 그려줄 거라서 우선 흰색 색연필로 자리를 잡아줍니다. 달은 신한물감 Chinese White를 사용하였어요. 네, 제가 달을 좋아해서 이렇게 자주 달을 넣는데 네, 제 그림을 보는 분들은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구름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서 제가 수정해 볼게요. 이미 종이가 마른 상태이기 때문에 물감을 닦아내야 해서 좀 빳빳한 붓을 사용해야 합니다. 저는 바바라 붓 인조털을 사용해요. 네, 노재팬인데 이거 예전에 산 겁니다. 빳빳해서 잘 닦이거든요, 인조털이. 이 인조털이나 합성모 붓들은 좀 싼 편입니다. 반면에 이거는 동물털로 만든 붓인데 이게 부드럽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그림 그릴 때는 이 붓을 많이 씁니다. 인조털 붓에 물을 묻혀서 닦아내줍니다. 네, 그 전에 썼던 색이 다 안 지워져서 이렇게 묻었네요. 물감을 이렇게 닦아주면서 경계선이 너무 나뉘지 않게 자연스럽게 보이도록 해줍니다. 위쪽 하늘에서도 경계선이 보여서 살짝 풀어줄게요. 모든 경계선을 다 풀지 않은 이유는 너무 다 풀어준 것보다 어느 정도 잡혀져 있는 부분이 있어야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놔둔 겁니다. 제가 다음 기회에 그 부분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완성이 되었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